네, 유월 십육일 다이렉트 많이 틀리신 거 아시죠? 그 문제를 전날 예언 영상에서 저는 예언을 했었고요. 그대로 적중을 했습니다. 매번 분석을 하고 있어요. 저희 현강이나 불나방에서는 기출문제를 분석을 완벽히 한 후에 문제를 변형을 해서 그대로 풀고 있습니다. 완벽히 분석을 해서 어떤 추이나 추세를 꼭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예언하기 때문에 적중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촉이 굉장히 살아있습니다. 토익 강의만 십삼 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대충 추이가 보이고 뭐가 나올지 촉이 되게 좋아요. 이티에스랑 우리가 연관이 되어 있지는 않겠지만 그들이 내는 유형과 어떤 추이를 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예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답으로 나오고 있죠. 어, 실제 학원과 불나방에서는 아까 얘기했던 기출문제를 변형을 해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되게 출제 포인트를 많이 불러드리고 있고 예언사 외에 많은 것들도 시험 전에 많이 적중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예언 영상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창에 빨리 토익 예언 영상 검색하셔가지고 제가 만든 오 년치의 예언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다음 시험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